나라를 나라답게 든든한 대통령 문재인, 문재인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긴 여정의 끝을 앞두고 두려운 마음으로 국민들께 마지막 호소를 드립니다. 제 인생의 마지막 도전입니다. 지금까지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정말 엄청나게 준비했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국민 모두의 대통령이 되기 위해 마지막까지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야당 당사부터 찾아가겠습니다. 다 손잡고 함께 가겠습니다. 사상 최초의 통합 대통령 되고 싶습니다. 내일 하루 모두가 투표로 대한민국을 우뚝 세워주십시오. 국민들의 위대함을 믿습니다. 국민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압도적 지지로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십시오.